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십팔 장 일 절에서 팔 절입니다. 요한계시록 십팔 장 일 절에서 팔 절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이 일 후에 다른 천사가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을 보니 큰 권세를 가졌는데 그의 영광으로 땅이 환하여지더라. 힘찬 음성으로 외쳐 이르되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귀신의 처소와 각종 더러운 영이 모이는 곳과 각종 더럽고 가증한 새들이 모이는 곳이 되었도다. 그 음행의 진노의 포도주로 말미암아 만국이 무너졌으며 또 땅의 왕들이 그와 더불어 음행하였으며 땅의 상인들도 그 사치의 세력으로 치부하였도다 하더라. 또 내가 들으니 하늘로부터 다른 음성이 나서 이르되 내 백성, 백성아 거기서 나와 그의 죄에 참여하지 말고 그가 받을 재앙들을 받지 말라. 그의 죄는 하늘에 사무쳤으며 하나님은 그의 불의한 일을 기억하신지라. 그가 준 그대로 그에게 주고 그의 행위대로 갑절을 갚아주고 그가 섞은 잔에도 갑절이나 섞어 그에게 주라. 그가 얼마나 자기를 영화롭게 하였으며 사치하였든지 그만큼 고통과 애통함으로 갚아주라. 그가 마음에 말하기를 나는 여왕으로 앉은 자요 과부가 아니라 결단코 애통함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니 그러므로 하루 동안에 그 재앙들이 이르리니 곧 사망과 애통함과 흉년이라. 그가 또한 불에 살라지리니 그를 심판하시는 주 하나님은 강하신 자이심이라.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심판에 대한 말씀, 이 속에 담긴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도록 우리에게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 가운데에 성령께서 빛을 비추어 주시옵소서. 그래서 말씀을 읽고 듣고 지켜서 복이 있는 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이 세상에 기웃거리지 마라입니다.
요즘에 살아가다 보면 이렇게 사람들을 만나고 대화를 하죠. 대화를 하다 보면 현타 온다. 그런 말, 요즘에 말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내가 나름 잘 살고 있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는 걸 가지고 현타 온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그걸 주로 어떤 상황에 얘기하냐면 내가 열심히 일해서 이만큼 벌었는데 저 사람은 뭐 예를 들면 로또에 당첨돼서 이만큼 벌었다든지 그런 거 볼 때 나는 왜 열심히 산 거지? 이런 생각이 드는 게 요즘에 현타 온다. 그런 말입니다. 그럴 때가 많이 있습니다. 또 우리 좋은 배경이나 좋은 상황 속에 있었던 사람을 볼 때에 그런 것들을 느끼죠. 그래서 정의에 대해서 얘기할 때에 요즘에 또 그런 말이 있습니다. 삼 루에서 출발한 사람이 자기가 삼 루타 친 줄 안다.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배경 속에서 잘 된 사람은 자기의 그런 주제를 잘 파악해라. 세상에서는 아, 홈에서부터 시작해서 일 루, 이 루, 삼 루를 거쳐야 다시 홈으로 돌아올 수 있는 사람도 있고, 일 루에서 출발하는 사람도 있고, 이 루에서 출발하는 사람도 있고, 삼 루에서 손쉽게 출발하는 사람도 있다. 뭐 이런 얘기입니다. 오늘 그런 와중에 말씀의 제목이 세상에 기웃거리지 마라입니다. 이 두 가지 성경 속의 이야기가 생각납니다. 첫 번째는요, 롯의 아내입니다. 아브라함의 조카죠, 롯은. 롯이 소돔과 고모라에 있었습니다. 아브라함이 소돔과 고모라가 곧 멸망할 성이라는 걸 알고 장망성이라고. 뭐 이런 내용의 소설도 있습니다. 존 번연의 천로역정이죠. 그래서 장망성, 뭐죠? 장래에 망할 성입니다. 거기에 롯이 머물고 있는 거죠. 어떻게 보면 우리도 그 악한 세상 속에서 갈등하는 롯과 같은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이기도 합니다. 어쨌든 이, 아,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어서 이 롯을 소돔과 고모라에서 아브라함의 기도를 통해서죠. 소돔과 고모라에서 꺼내오게 됩니다. 그때 절대 뒤돌아보지 말라고 했는데 롯의 아내가 어떻게 하죠? 뒤돌아본대. 왜 뒤돌아봤는지 아세요?
그렇죠. 그 집이 이제 이제 대출을 다 갚은 그 집에 대출 다 갚은 기념으로 산 가방이 <laughs> 거기 거기 어 그래서 소금 기둥이 됩니다. 아니 하나님, 우리 이를 마치 무슨 소금 도, 뒤돌아봐서 소금, 소금 기둥 됐다는데 무슨 망부석 얘기도 아니고요. 우리 무슨 전래동화 얘기도 아니고 실제 있었던 일인데, 아니 하나님 너무한 거 아니에요? 아니 그 집을 이제 겨우 내 집을 그 도시에 마련을 했는데, 지금으로 치면 서울 한복판에다가 이제 내 집을 마련했는데 하나님 뒤는 돌아볼 수 있잖아요. 뒤는. 아니 가겠다는 게 아니고 뒤는 돌아볼 수 있는데 하나님 소금 기둥 만드는데 너무하는 거 아닙니까? 근데 그 뒤돌아봤다는 사실은 뭘 말하는지 아세요? 롯의 아내는 이제 원래부터 그랬고요. 하나님을 따라가는 그 하나님에 대한 방향성을 가진 사람이 아니고 어디 속한 사람입니까? 장망성에 속한 사람이었다. 처음부터. 그래서 장망성인, 그때의 장망성인 소돔과 고모라와 망한 겁니다. 같이. 그래서 딱 이런 상황이 왔을 때에, 뭐 상황이 오든 안 오든 간에 그렇지만 왔을 때에 어디를 바라보느냐. 롯은 그래도요, 나아갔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방향으로, 하나님 원하시는 방향으로, 하나님이 계시는 방향으로 롯은 나아갔는데, 롯의 아내는 뭐 여러 이유가 있겠죠. 뭐 거기 뭐 집도 있고 뭐도 있고 뭐도 있고 차도 있고, 하, 하나님 차만 건져오면 안 되겠어. 아, 맞다 맞다. 그 내가 통장만 내가 건져오면. 우리죠. 그런데 우리의 모습도 보이지만 롯의 아내는 결국 어디에 속한 사람이냐? 소돔과 고모라. 오늘 말씀에서는 뭐죠? 바벨론에서 떠나라 그랬죠. 바벨론에 속한 사람이요, 세상에 속한 사람이었다. 롯이 소돔과 고모라에 살았다는 것 자체보다 더 중요한 건 뭐냐면 롯의 아내는 뭐죠? 세상에 속한 사람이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이 세상에 기웃거리지 말라. 세상에 사는 게 문제가 아닙니다. 세상에 살아야죠. 성도가 세상에서 살아야 됩니다. 그러나 거기 마음을 뺏기지 말라는 겁니다. 기웃거리지 말라. 또 성경의 한 이야기가 생각납니다. 디나 이야기. 디나는 야곱의 딸입니다.
디나가 아, 시내에, 디나는 지금으로 치면은 아, 촌사람이겠죠. 시골쥐. 근데 이렇게 길을 가다 보니까 하나님이 아, 아, 그 계획에 따라서 이렇게 길을 가다 보니까 도시를 만난 거예요. 디나가 어땠겠어요? 이, 이 꽃다운 이 처녀의 마음에, 이 소녀의 마음이 어떻겠어요? 요즘에도 그렇죠? 십 대들, 특히 십 대 소녀들은 오직 뭡니까? 보이는 겁니다. 얼굴. 얼빠라 그러죠. 얼빠. 연예인. 왜 끌리겠어요? 그런 게? 왜 십 대일수록 연예인이 끌리겠어요? 보이는 거. 오직 그거밖에 안 보이는 거예요. 오직 보이는 거거든요. 십 대 때. 그래서 읍내에 구경 간 거예요. 이제 도시에 간 겁니다. 허, 눈이 튀어나온 도시에 간 거죠. 거기서 뭘 당합니까? 강간당합니다. 무엇을 얘기합니까? 그리스도인이 아, 자기가 가진 가치. 하나님은 어디 계십니까? 뭐 어디나 계시지만 뭐 어느 곳에 그런 의미에서가 말고 하나님은 어디 계셔요? 야곱과 그 집에 있어요. 그 시내에는 없단 말이에요. 도시에는 하나님이 없어요. 하나님 관심도 뭐, 뭐 전우주를 돌보신다는 뜻에서는 관심이 있겠지만 관심이 없단 말이에요. 하나님 백성이 아니란 말이에요, 거기는. 그럼 누가 복된 사람이에요? 자기가 복된 사람. 근데 그리스도인이 세상에 살면서 내가 복된 사람인데 저 사람들 보면서 침 흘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강간당하는 거예요. 이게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삶 속에서, 세상 속에서 당하고 있는 일들입니다. 오늘 말씀에 또 이렇습니다. 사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늘로부터 다른 음성이 나서 이르되 내 백성아 거기서 나와. 뭐라고 하십니까? 내 백성아. 너희들은 거기 백성이 아니야. 내 백성아 거기서 나와. 그의 죄에 참여하지 말고 그가 받을 재앙들을 받지 말라. 왜요? 그 세상은 너희가 좋아하고 바라고 있고 침 흘리고 있는 그 세상은 죄악된 곳이야. 그래서 네가 거기 머물러 있으면 너도 같이 재앙받게 된다. 뭘 생각나게 해요? 출애굽을 생각나게 하는 거예요. 하, 거기에서 우리가 부추도 먹었고 고기도 먹었고 멋도 먹었고 마늘도 먹었고 가 아니고 거기 있으면 애굽이 멸망할 때 너도 같이 멸망해. 거기 같이 두고 살면. 바벨론 포로 귀환 때를 생각해 보세요. 안 돌아온 사람들이 많습니다. 칠십 년 포로 생활했단 말이에요. 바벨론에 칠십 년 동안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칠십 년 포로 생활하는데 안 돌아온 사람이 많아요. 왜 안 돌아왔을까요? 거기 이제 집 산 거예요. 집 짓고 잘 살고 있는데 왜 갑니까? 바벨론이 물론 거기서 어려움도 있었지만 이제 적응 다 했단 말이에요. 바벨론. 왜 갑니까? 심지어 우리 느헤미야 같이 봤지만 이 사람들이 어때요? 말을 못해요. 성경 읽어야 되고 하는데 유대 말을 못해요. 거기 나라 말밖에 못하는 겁니다. 거기 그렇게 가지 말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런데 하나님은 세상의 죄를 기억하시고 그 진노의 잔을 쏟아 부으신다는 겁니다. 바벨론이 이렇습니다. 얼마나 자기를 영화롭게 하였으며 얼마나 죄악된 세상이 잘 나가든지 사치하였든지 그만큼 고통과 애통함으로 갚아줄 것이라는 겁니다. 그가 마음에 말하기를 나는 여왕으로 앉은 자요 과부가 아니라 결단코 애통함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니. 요 말씀이요, 이사야 사십칠 장 칠 절에서 십일 절에 나오는 말씀이 그대로예요. 똑같습니다. 이 내용. 바벨론이 이랬다는 거예요. 그 몇천 년 전에 바벨론 왕국에 있는 애들이 지금으로 치면 미국과 같은 초강대국에 있는 애들이 세상에서, 다르게 표현하면 세상에서 잘 나가는 사람들이 나는 영화로워, 나는 사치해, 그리고 나는 절대 안 망할 거야. 나는 망하지 않을 계획을 쫙 짜놨어. 나는 망하지 않도록 돈을 꽉 준비해놨어. 나는 한국 돈 망할까봐 달러도 준비해놨어. 나는 한국 주식 망할까봐 미국 주식도 준비해놨어. 나는 그것도 안 돼서 부동산도 사놓고 비트코인도 사놓고 금도 사놨어. 나 절대 안 망해. 그런데 뭐랍니까? 하루 동안의 재앙이 일어나서 폭삭 망할 것이다. 사망과 애통함과 흉년이고 불에 살라지리라. 왜요? 심판하시는 주 하나님은 돈보다, 달러보다, 비트코인보다, 금보다, 주식보다 강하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죄악이다. 그럼 때가 됐다. 멸망시킵니다. 아무리 준비해도 소용이 없어요. 그런데 기독교인들이, 그리스도인들이 거기 가서 기웃기웃 하다가 롯의, 물론 롯의 아내는 애초에 거기 속한 사람이지만은 거기서 같이 재앙당한다는 겁니다. 롯이 소돔과 고모라를 왜 선택했겠어요? 번쩍번쩍하니까 선택하지 않았겠습니까? 같이 모든, 모든 걸 다 잃어버리게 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거기서만 살았으니까요. 확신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절대 안 망하리라는 확신. 잘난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확신. 특히 자수성가한 사람들. 막, 근데 아닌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엄청난 확신이 있어요. 나는 절대 안 망한다. 망해도 다시 일어날 수 있다. 그런 강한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게 바벨론이었죠. 근데 바벨론 어떻게 됐습니까? 망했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도 수없이 많은 바벨론이 있습니다. 개인도 바벨론이 있습니다.
죄악을 많이 짓고 있지만 나는 준비를 잘 해놨고 절대 망하지 않는다. 그러나 죄악이 있으면 때가 되면 망하죠. 만약에 살아있는 동안 안 망하면 죽어서 심판받죠. 그리고 또 어떻게 되죠? 예수님 오셔서 완전 심판받죠. 마찬가지입니다. 바벨론이 계속 반복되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말씀 뭡니까? 내 백성아 거기서 나와라. 그 세상 가치관에서 나와라. 그 세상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목표에서 나와라. 왜? 그게 무너질 때 너도 같이 무너진다. 오늘 두 번째입니다. 중요한 말씀인데요. 어디 속한 사람입니까, 우리? 예수님이 요한복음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더라도 놀라지 마라. 왜? 왜죠? 너희가 생각해봐라. 주인을 공격하는 자들이 종은 더 공격하지 않겠니? 저들이 나를 공격했는데 나의 종인 너희들은 더 공격하지 않겠니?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였다면 세상이 너희를 좋아했겠지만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라 오히려 세상에서 나의 택하심, 부르심을 받은 자라. 너희는 세상에 속하지 않았다라는 것. 우린 예수님의 부름을 받아서 세상에 속하지 않은 자예요. 야곱을 다시 생각해 보는 겁니다. 하나님이 어디 계십니까? 야곱 집안에 함께 하세요. 근데 디나는 나는 가진 게 없다고 생각해요. 여기서 문제가 생깁니다. 교회는요, 지금 가졌습니다. 지금 부자예요. 저도 그렇게 생각 안 하고 있었는데 지금 부자예요. 교회는. 우린 자꾸 목적을 이루려고 그래요. 아, 여기에 도달하면, 여기에 도달하면, 성도들이 여기에 도달하면, 불신자 당연한 거고, 그건 우리 문제, 우리가 여기 도달하면, 여기 도달하면, 심지어는요, 기도를 통해서 여기 도달하면 내가 어떻게 되겠지. 그런데 하나님은 어디 계십니까? 교회와 함께 하십니다. 그래서 교회는 가졌고 부자입니다. 이걸 모르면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도 없는 세상에 가가지고 침 흘리고 있어요. 그러다가 어떻게 됩니까? 디나가 강간당합니다. 그게 많은 기독교인들이 반복하고 있는 거예요. 세상 속에서. 세상 대단한 사람들을 보면서 침 흘립니다. 하나님 거기 있지도 않은데 자기가 가진 영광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고 그거 무너질 것인데 침 흘리다가 어떻게 됩니까? 롯의 아내처럼 소금기둥 돼버리고 있다는 거예요. 물론 그 사람은 애초에 그 세상에 속했다는 의미가 더 강하긴 하지만 롯을 생각해보면 어떻습니까? 그러면 다 잃어버렸다는 거예요. 아내도 잃어버리고 아내 소금기둥 돼버렸어요. 거기 집도 잃어버리고 소돔과 고모라 같이 불타버렸으니까. 우리가 소망을 세상에 살아야 되지만 예레미야 이십구 장 사 절에서 십 절에 보면 하나님이 성도가 바벨론에 가서 살라고 합니다. 그죠? 바벨론에 가서 살라고 해요. 여기서 바벨론에 가서 살라고 하는데 어떻게 살라고 합니까? 결혼하고 자식 낳고 그 사, 열심히 농사 짓고 집 짓고 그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해 줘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 세상에서 그렇게 살아야 돼요. 열심히 일하고 자식 낳아 기르고 세상에서, 그리고 세상을 위해서 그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고, 줘야 됩니다. 그러나 거기 소망 두다가는 디나처럼 된다. 그게 오늘 말씀에서 하는 얘기예요. 내 백성아, 거기서 나와라. 이 나옴이 물리적 나옴을 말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뭐 그럴 때도 있을지 모르겠지만 지금은 아니라는 겁니다. 그 바울이 뭐 어떻게 얘기합니까? 너희가 죄악된 세상을 떠나서 살려고 한다면 어떻게 되죠? 세상을 완전히 떠나야 된다는 거죠. 다 있는데 모든 인간 사회에. 그런 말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세 번째입니다. 경제적 안전은요, 갑자기 사라집니다. 왜죠? 우상이기 때문에 그래요. 돈이 주는 안정이 있잖아요. 그 바벨론이 그렇게 얘기했다니까요. 야, 나는 부동산 폭락해도 안 망해. 나는 현금도 있고 금도 있고 비트코인도 있고 한국 주식도 있고 미국 주식도 있어. 나는 이거 잃어버리면 이걸로 벌고 이거 잃어버리면 이걸로 벌 거야. 나는 절대 안 망해. 다 준비해놨어. 라고 하는 바벨론이 하루아침에 멸망했다라는 거예요. 돈이 주는 안전은 사라진다는 거예요. 왜죠? 돈은, 돈을 사랑함이 우상숭배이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 우상에게 영광을 빼앗기는 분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죠. 돈을 사랑함이 일만 악의 뿌리가 된다. 함께 바벨론에서 심판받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늘어나는 재물에 너의 마음을 두지 말라. 시편의 말씀. 늘어나는 재물에 너의 마음을 두지 마라. 우리 그런 말을 하죠. 통장에 돈이 차곡차곡 쌓이는 재미. 거기에 너의 마음을 두지 마라. 는 겁니다. 경제적 안전, 돈의 안전을 신뢰하지 마라. 그게 배금주의죠. 지금 언제, 어느 때보다도 항상 그랬지만 맘몬주의라고도 하고, 배금주의가 뭡니까? 돈을 숭배하는 거. 돈만 있으면 돼. 남는 건 돈밖에 없더라고. 그런 얘기죠.
아, 교회는 뭘 알아야 됩니까? 지금 부자라는 사실을 알아요. 그래서 제가 성경 구절 어제 밤에 보내드렸는데요. 디모데후서 육 장 십칠 절에요. 믿을 수 없는 돈에 소망을 두지 말며 오직 우리에게 모든 것을 풍성히 주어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게 하여라. 그래서 바벨론을 떠나라는 말씀, 세상에 기웃거리라지, 기웃거리지 말라는 말씀 뭡니까? 우리에게 하나님의 소망이 있다는 사실을 알고 기웃기웃하지 말고 돈만 믿을 수 있다는 그런 배금주의 우상숭배에 빠지지 말고 믿을 수 없는, 돈은 믿을 수 있는 게 아니다. 거기에 소망을 두지 마라. 바벨론은 안 망할 줄 알았다. 자기들이 영원히. 그러나 망했고 또 다음에 로마라는 바벨론이 나왔지만 또 망했고 <laughs> 그 다음에 또 뭐란 뭐 바벨론이 나왔지만 또 망했고 뭐 요즘은 한국은 뭡니까? 의사만 되면 돼. 유치원 의대반. 의사만 될 것 같았는데 또 안 되고 에 반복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때 뭐 또 그 의사는 가고 또 뭐 변호사가 나오든지 뭐 나오겠죠. 그러나 그걸 의지하지 마라. 롯처럼 된다. 디나처럼 된다. 너희는 어디에 속한 자냐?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 속함입니다. 오늘의 말, 오늘의 복음은요. 또 참여입니다. 더러움이 아니라 거룩한 성 하나님의 나라에 참여되는 복음이에요. 그게 오늘 전하시는 복음입니다. 세상에서 택하심을 받아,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아, 세상에서 부름을 받아 이제는 하나님의 택하심을 입은 자. 세상에서 부름을 받아서 다시 택함을 받은 자로서 세상으로 보내심을 받은 사람. 그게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전하시는 복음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고백을 하는 거죠. 교회는 지금 부자다. 지금 소망이 있다. 왜요? 하나님이 계시잖아요. 그 우리가 디나를 보면서 되게 우스운 얘기거든요. 디나 보면서. 아니, 하나님이 함께하는 가족이 있는데 그 세상 구경 나갔다가 세상 기웃거리다가 강간당하나? 그게 우리란 말이에요. 문제는. 꿀려요. 저는 그렇더라고요. 꿀려. 근데요, 정신승리하는 게 아니고 그분이 노력을 안 했고 훌륭한 사람이 아니라는 게 아니고 너 거기 기웃거리지 마라. 오늘의 말씀이.
하나님이 계신데 너의 소망은 도대체 어디에 있다는 말입니까? 거길 기웃거리는 것이 뭘 기억하라는 겁니까? 예수님의 부름을 받아서, 하나님의 부름을 받아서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다. 여기에 우리의 소망이 있는 겁니다. 우리는 죄악과 더러움에 속한 사람이 아니고 거룩한 성에 속한 사람이 되는 겁니다. 그 세상을 우습게 여기는 것도 아니고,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거기에 소망을 두지 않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사는 사람들. 그래서 우리가 부자들입니다. 그걸 잊으면 속게 되니까 안, 안 잊어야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세상 속에서 기웃기웃하면서 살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왜냐면 우리는 세상에 속한 사람이 아니고 세상에서 부름을 받아 세상에서 택함을 받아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아 주님의 백성이 되었 세상으로 보내심을 받았으니 똑같이 밥 먹고 살고 열심히 일하지만 우리는 다른 소망, 돈이 소망이 아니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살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죄악된 세상이 무너질 때에 같이 멸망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지켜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